Samsung Lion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이재현 선수는 지난해보다 타격에서 크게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장타력이 향상되어 더 위협적인 타자가 된 점이 눈에 띕니다. 여기에 더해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 내야 수비에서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고 있는 그의 모습은 앞으로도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수겸장 리그 최고 유격수라는 목표를 향해 더욱 성장할 이재현 선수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올 시즌 삼성의 방망이가 뜨겁다는 것은 확실히 눈에 띕니다. 지난해 팀 홈런 1위에 오른 데 이어 올해도 개막부터 맹타를 휘두르며 홈런과 득점에서 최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격력이 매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이러한 화끈한 타격력이 팀의 초반 분위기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이재현 선수도 그 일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타격에서의 발전과 더불어 팀의 공격에 힘을 보태며 삼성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재현 선수는 지난해와 비교해 장타력이 확실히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2024 시즌에는 홈런 14개를 기록하며 장타율 0.419를 기록했지만 올해는 개막 이후부터 5할을 넘는 높은 장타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높은 장타율은 그가 한층 더 강력한 타자로 거듭났다는 것을 의미하며 홈런 페이스 역시 매우 빠릅니다. 시즌 초반부터 좋은 출발을 보인 만큼 앞으로도 그의 타격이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현 선수의 발전의 핵심은 바로 스윙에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앞쪽 스윙이 커졌다는 점이 사령탑의 설명인데 이는 그의 타격 스타일에서 중요한 변화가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2024 시즌 종료 후 미국에서의 특훈이 큰 효과를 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집중적인 훈련이 이재현 선수의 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장타력이 강화되고 타격 성과가 눈에 띄게 좋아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같은 변화는 그가 더욱 위협적인 타자로 자리잡게 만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난해 시즌 종료 후 삼성은 이재현 선수를 미국 플로리다주 웨스트팜비치에 위치한 CSP 크래시 스포츠 퍼포먼스라는 야구 전문 훈련 시설에 보내 약 3주간 집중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CSP는 선수들의 신체 조건을 최적화하고 타격과 스윙을 비롯한 다양한 기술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재현 선수는 여기서 체력과 기술을 동시에 강화하며 특히 스윙의 앞쪽을 더 강하게 만드는 데 집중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결과 올해 타격에서 큰 성과를 거두고 있는 만큼 이 특훈이 효과를 본 것으로 평가됩니다.
박진만 감독의 설명처럼 이재현 선수는 이번 시즌에 앞쪽 스윙을 강조하면서 타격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지난해에는 뒤쪽 스윙이 더 두드러졌다면 올해는 앞쪽 스윙을 키우는 데 집중한 결과 타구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감독은 이재현 선수가 미국에서의 훈련을 통해 이 점을 깨닫고 그것을 겨울 동안 잘 다듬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효과를 본 덕분에 이재현 선수는 더 나은 타격 성과를 내고 있고 그가 말한 좋은 타구를 만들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현 선수는 장타력뿐만 아니라 선구안에서도 크게 발전한 모습입니다. 지난해 109경기에서 58개의 볼넷을 기록했는데 올해는 경기당 하나꼴로 볼넷 비율이 더 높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출루율도 지난해보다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가 타석에서 더 여유를 가지고 볼을 골라내며 자신의 역할을 더욱 잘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테이블 세터 역할을 충실히 하며 팀 공격의 기회를 더 많이 만들어가고 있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이재현 선수의 선구안과 출루 능력은 팀의 공격을 더욱 다양하고 효과적으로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재현 선수의 최대 장점인 수비는 여전히 변함없이 뛰어납니다. 그는 넓은 수비 범위와 강한 어깨를 자랑하며 빠른 반응 속도로 직선 타구를 잘 처리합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삼성 내야를 탄탄하게 지키고 있으며 물샐 틈 없는 철통 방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에서의 안정감은 팀의 수비력을 크게 높여주며 이재현 선수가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2024 시즌 삼성은 최소 실책 1위로 팀 수비력이 뛰어난 모습을 보였고 올 시즌에도 최소 실책 부문에서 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재현 선수는 그 수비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수비와 빠른 반응, 정확한 송구 능력은 팀의 실책을 줄이고 전체적인 수비력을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재현의 철통 방어는 삼성 내야를 더 강하게 만들고 팀 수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현 선수의 활약이 팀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내용이네요. 그의 뛰어난 성과가 팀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으며 박 감독은 그가 중심이 되어 팀을 강팀으로 만들어 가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현 선수의 고공행진은 팀의 목표와 결합되어 더욱 주목받고 있네요. 계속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Samsung Lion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